안녕하십니까. 포천시장 백영현입니다. 불볕 같은 더위가 한풀 꺾이는 서늘한 가을이 서서히 다가오고 있습니다. 수확의 계절에 여러분의 가정에도 행복과 평안이 함께 하시길 기원합니다. 포천시 육아종합지원센터에서 개최하는 전통놀이 한마당 행사가 영유아 가정과 어린이집으로부터 매년 큰 호응을 얻으며 올해 5회를 맞이하게 되었습니다. 질 높은 문화생활을 제공하고 즐거운 놀이 체험의 기회를 마련해 주신 포천시 육아종합지원센터 전혜경 센터장님을 비롯한 직원들과 우리 아이들의 건강한 성장과 안전한 보육환경 조성을 위해 애쓰시는 어린이집 원장님과 교육 고직원들께 감사의 인사를 드립니다. 원래 같았으면 민족 대명절 추석절을 맞이하여 개최되는 행사인 만큼 넓은 장소에서 다 함께 모여 즐겨야 하지만 코로나19 확산 방지를 위해 부득이 비대면 온라인으로 진행되는 점에 대해 매우 안타깝게 생각을 합니다. 비록 비대면으로 진행되는 행사이지만 이번 제5회 전통놀이 한마당은 퓨전 전통놀이 꾸러미를 활용한 놀이시간, 설화를 바탕으로 한 인형극과 뮤지컬을 선보이는 문화공연, 어린이집별로 직접 전통을 체험하기 위한 물품 대여 등 알찬 프로그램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최근에 다시 확산하고 있는 코로나19로 인해 가정과 어린이집의 대면 공연 참여 기회가 적어지고 있어 더욱 안전하고 만족스러운 시간이 되리라 생각을 합니다. 2018년에 설립된 포천시 육아종합지원센터에서는 지역사회 내 양육 친화 기반의 환경을 조성함과 동시에 다양한 육아지원 행사 등을 통해 안정적이고 만족도 높은 육아 네트워크 구축에 힘쓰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늘 그래왔던 것처럼 영유아 가정과 어린이집을 위한 다양한 지원과 프로그램 개발을 통해 아이 키우기 편한 도시가 되도록 함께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코로나19로 인해 많은 분이 어려움을 겪고 있는 상황에서 아무쪼록 제5회 전통놀이 한마당을 통해 지친 마음을 달래는 시간이 되기를 바라며 온라인으로 행사에 참여 중이신 모든 분의 가정에도 건강과 행운이 늘 함께 하시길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